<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강입니다. 오늘 다시 하는 게임 슬라임렌처, 슬라임 랜처라고 하고요. 제가 알아보니까 그 칠지라고 약간 브이아이피? 돈 내고 무언가를 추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여기 게임과 관련된 업, 진공팩 업그레이드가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칠지를 해야 할 것 같... 아, 코간지러. <laughs> 아니, 죄송해요. 알레르기 비염이 있어갖고. 아무튼 제가 어쩔 수 없이 칠지를 해야 하는데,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지웠던 본계, 본계라고 할게요. 아무튼 본계에서 엄청 많, 돈을 많이 벌긴 하거든요. 열심히. 근데도 칠지를 언락을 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면 일단은 Hello 베아트릭스, 난 rancher 탐험가, 그리고 이 목장의 전주인인 홉슨 트윌거스라고 하네. 만나서 매우 반갑다네. 얼마나 오래 목장에서 일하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내 인생의 마지막 모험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네. 마지막 준비를 해야겠지. 그 전에 사랑하는 이 땅을 한 번 더 둘러보려 한다네. 이렇게 생긴 메모를 군데군데 남겨놓을 때는 이 늙은이가 남긴 말을 듣고 싶다면 그는 부릅뜨고 찾아보게나. 나중에 얘기지. H. 아, 전 주인이 홉슨 트윌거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자기 이 농장을 넘겨주고 여행을 간다. 빠이요. 안 된다. 쳇. 안 된다. 어, 됐다. 참고로 라르고 슬라임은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들어가지지가 않고 땡겨버려요. 육! 안 돼, 먹지마.
어? 옛날 지구의 내 사유지에 이렇게 거대한 나무가 한 그루 있었지. 그곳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있었어. 여러 가지 고난을 겪어낸 나무였지만 어느 날부터가 죽어가기 시작했지. 무슨 병이나 오염에 의한 건 아니었어. 그냥 때가 된 거였을 거야. 그때 나도 뭔가를 하지 않으면 저 나무처럼 한 곳에 박혀서 죽을 것 같으리라 느꼈어. 그, 절대 그렇게 끝나지 않겠다고 다짐하곤 그 다음날 바로 모라비아 평야로 가는 표를 끊었지. 아, 자기가 도태되는 듯한 느낌이 음, 들어서 바로 여행을 떠났던 거네요. 이리 와. 참고로 얘는 언락하면 포탈을 쓸 수가 있는데 그 포탈은 집으로 연결된 포탈이에요. 근데 지금 안 돼, 먹지마. 야광 슬라임은 버릴게요. 지금 당장은 얘네를 발광막을 아니, 아니 암막을 쳐야 얘네를 가두든 뭐 하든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가둘 수가 없으니까 같이 가자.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났죠? 아, 그래갖고 아마 연구소는 연락을 하고 뭔가를 사진 않을 거예요. 아, 근데 연락하고 쓸 일이 있긴 한데. 어허, 어떻게 하는 게 좋을라나? 아무튼 지금 당장은 왜 이렇게 프레임을 끊기는 것 같지? 슬라임 보석은 다 팔아버리고 슬라임을 새로 가져와야 새로운 지역을 열어볼까 한번 생각 중이거든요. 그 열쇠로 열 수 있는 새로운 지역이 있어요. 그 냥이 슬라임 더 뒤로 가면 있는 슬라임인데 보, 보였죠? 방금 야광 슬라임이 사라진 거. 야광 슬라임은 저렇게 낮이 되면 사라져버려요. 아무튼 새 지역으로 가서 안 된다 이놈아. 나의 빛을 모아라. 그린랜턴 빛이다 이놈아.
참고로 타르 슬라임 아닌가? 지금은 캐, 클, 타르 슬라임이 없지 참. 오케이, 큐베리를 먹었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쭉쭉쭉쭉 가면 여기 잠긴 곳이 있죠? 잠긴 곳을 저희가 얻었던 슬라임 열쇠로 열 수가 있습니다. 새로 추가된 항목 이끼숲에 도달했습니다. 빠바밤 빠바밤 빰 쿵짝짝. 얘네는 물 슬라임이라고 해서요. 물에서만 살 수 있는 종족이고 아무튼 얘를 얘한테 바치면 좋은 건 아니니까. 참고로 물에서 익사하진 않아요. 마음대로 들어가셔도 되는데 나오는 건 뭐 블럭? 블럭이시고요. 뭐지? 프레임은 삼십 프레임이 나오고는 있는데 애매하다 이거. 아이 젠장. 분명히 프레임은 이십팔 프레임이 나오고는 있는데 어허 이상하구만. 아무튼 여기에도 맵을 찾아야 되는데 어, 오! 쪽지다. 이끼숲은 고대의 정글처럼 보이지만 지금 보이는 숲의 대부분은 내가 여기 오늘 생겨난 거야. 이 정도로 빨리 불어나려면 이 숲이 곧 머나먼 평야를 머나먼 정글로 뒤덮을 수도 있겠어. 아, 이게 태초부터 있던 자연계가 아니라 저 사람이 오자마자 생성된 자연계라는 얘기군요. 근데 여기 맵 어딨냐? 그럴 땐 만능이 있지. 맵 노드는 찾아보면 있겠죠. 뭐 찾아보면 없겠어. 설마 없겠어. 여기 어딘가에 노드가 있을 텐데 분명히 내가 아이, 이 너무 오래전에 언락한 거라 기억이 안 나요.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어허... 이 근처인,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맵 해금! 여기서 저기 포탈 요거가 보이. 아, 코 간지러. 아, 제발. 보이죠? 저기서 집으로 더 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 다시 집으로는, 집에서 여기로는 못 돌아가요. 그러니까 단편? 편도? 어, 편도예요. 참고로 여기 해골이 있는 지역은 야생 슬라임이 나오는 곳이에요. 말 그대로 야생성이 너무 있어서 저희를 깨무는 놈들입니다. 사료가 없더라도 얘네들은 위협적이고요. 먹을 걸 주면 얌전해지는데 일단은 물 슬라임을 어, 모아서 모아서 가져가도 되고, 어, 헌터 슬라임이다. 됐다. 참고로 헌터 슬라임은 고르, 라르고가 되는 순간 험악해지고요. 먹을 걸 주면 다시 얌전은 해져요. 근데 다만 얌전해지기까지 꽤 걸린다는 게 문제죠. 이쪽이 아닌가? 아, 이쪽이구나. 참고로 폭발 슬라임은 계속 폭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꽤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어? 토라 웨스트로부터 스타메일이 왔네요. 한번 읽으러 돌아가 볼게요. 여기서 간다 간다 숑숑숑 퐁! 그리고 집에 돌아가면 읽을 수 있겠죠. 스타메일. 베아트릭스, 내 이름은 토라 웨스트, 랜처지. 우리 모두 할 일이 있으니 인사는 대충 하겠네. 그래, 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그 목장 거래를 하면 어떤 지역이라고 해야 하나? 연구소 같은 게 해금이 되는데 그 연구소에서만 볼 수 있는 슬라임도 있어요. 걔네들은 한 번씩 보여줘야는 할 것 같아서 그것도 해야 해야 언제 하냐 씨.
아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리 가. 어어어, 어어, 탈출하지 마. 안 돼, 안 돼. 넌 자유가 아니야, 도비. 아이고, 피곤해. 나중에 돈을 많이 모으면 이렇게 일일이 와서 줍지 않고 먹이 공급기랑 플루토 수급기를 할 수도 있어요. 달 수도 있어요. 지금은 꿀, 일단은 돈을 쪼까 모아서 여기다가 꿀 슬라임에 우리를 넣겠습니다. 꿀 슬라임은 과일만을 먹으며, 아, 특징은 머리에 육각형이 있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 얼마나 찍었니 내가? 십삼 분밖에 안 돼? 헌터 슬라임이랑 폭발 슬라임은, 어, 폭발 슬라임은 모르겠는데 헌터 슬라임은 꽤 희귀한 슬라임이거든요. 나오는 지역이 한정돼 있다고 해야 하나? 아무튼 간에. 그래갖고 꽤 일단은 슬라임들을 위해 자라나군요. 그래서 버린다면 아마 폭발 슬라임 쪽을 버릴 것 같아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참고로 여기 안쪽에도 고르도 슬라임이 하나 있긴 한데, 아이고. 아, 계속 코가 간지럽네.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재채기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짜증나. 일단은 꿀 슬라임에게 열매를 주고 돌멩이 슬라임에게 당근을 주는데 돌멩이 슬라임이 몇 없다? 가서 내 포켓몬으로 삼아오겠습니다. 포켓몬 삼아오자. 포켓몬, 포켓몬. 이것도 다 돈이야. 가져가. 아, 잠깐만. 플루토 버려. 나는 지금 바위 슬라임이 필요하다. 슬라임아, 내 동료가 되라.
일단은 워터 슬라임은 물에서만 살 수 있기 때문에 연못을 만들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물을 못 담거든요. 그래서 물을 담을 수 있는 슬롯을 해금해야 비로소 물 슬라임을 키우든가 말든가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바위 슬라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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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얘네들이 자꾸 탈주하네. 안되겠다. 좀만 버리자. 얘네들이 너무 많아지면 자기들끼리 탑을 쌓아서 탈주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바다에 풀어주고, 그리고 포고 열매를, 아야야야야야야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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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어우 진짜. 오, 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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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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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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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아따고! 노! 가지마! 아이씨. 일단 돌멩이 슬라임 다 얻은 거 맞지? 아이, 진짜 시급했네. 꿀 floater를 빨리 팔아서 돌멩이 슬라임이 탈주하지 못하게 막아두고. 어우, 시급해라. 아니, 내 염통 쫄깃하게 만들고, 아니, 초반이니까 얘들 한두 명 탈주하는 건 감수를 해야 한다곤 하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어이, 어, 뭐야? 뭐야, 방금 고르도가 되는 소리가. 야, 넌 왜 고르도가, 너 왜 라르고가 됐어? 이리 와, 이 분홍 슬라임. 좋아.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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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허, 이리 와. 너에게 자유를 주마. 이씨, 아우, 정말 이것저것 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아, 바위 슬라임 floater 수집할 때 너무 아프다. 빨리 floater 수집기를 만들던가 해야겠어요. 안 그러면 내가 좀 뒤지겠어.
일단은 이걸로 얘들도 탈출 못하게 막아두고 남은 이백오십 원으로 헌터 슬라임의 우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헌터 슬라임은 고기를 먹으며 투명해지기도 하고 고 라르고 슬라임이 되면 포악해지는 건 아까 봤죠? 아휴, 언제 돈 벌고 언제 다 해금하고 언제 컨텐츠 다 끝내냐. 아이고, 가깝 진짜 앞날이 멀다. 이러다가 삼십 일째 될 때까지 못하는 거 아니야? 컨텐츠 해금을. 아이, 그거야. 어어? 어어? 어, 안 돼! 어, 안 돼! 행운의 슬라임! 행운의 슬라임! 아이, 사라졌네. 방금 그건 행운의 슬라임이라고 해서 고기를 주면 돈을 주는 슬라임이에요. 근데 저희는 방금 그 행운의 슬라임 놓쳤죠. 일단은 이것저것 고기라든가 그런 고기는 그 애한테 줘야 되니까 그 라르고 슬라임이라든가 아니 고르고 슬라임에게 줘야 되니까 얻어주고 닭, 닭 다 먹었어? 대식가네. 그리고 여기 고르도가 한 명 더, 아니야, 한 명, 한 명이래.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여기로 내려가시면, 후차, 아, 야광 고르도가 있어요. 식성은 똑같, 과일이고요. 아마 서른 개를 주면 해금이 될 거고, 얘도 아마 열쇠를 줄 거예요. 너무 오래전 얘기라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그럴 겁니다. 아마. 호치, 호치.
여기 막혀있는 곳이 있으니까 여기는 깔끔하게 포기를 해갖고, 얘는 보물포드는 그 아까 칠지에서 업그레이드를 해금을 할 수가 있나? 어, 아니, 기억을 해내, 이 멍충아. 아휴, 내가 그렇지 뭐. 일단 얘한테 먹을 걸 먹이고, 그리고 너도 너 내 포켓몬이 되라. 그리고 집에 도라를 도라를 가주는 김에, 아이고 벌써 이십이 분이나 찍었어? 와, 시간 빠르네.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고 끊어야 하는데, 일단 당근이랑 하트비트는 바위 슬라임들에게 주고, 영차! 참고로 폭발 슬라임의 식성도 고기예요. 얘들만 채소를 먹습니다. 뭐야, 빠져, 빠져나간 거 없지? 아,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요! 아, 따가워. 어우, 진짜 아파 죽겠네. 야, 넌 나와. 들어가. <laughs> 아우, 아파라, 이. 그물막도 설치를. 야, 어디가! 아, 얘넨 투명해갖고 안 보여. 탈주했는지 아닌지. 니네 가만히 있어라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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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뭐야, 한 마리 어디 갔어? 한, 한 마리는 자유의 품으로 갔나?
어우, 야. 진짜 시급한다. 일단은 여기도 높은 벽을 하나 설치를 해주고. 어우, 탈주 막는 것만으로도 빡, 탈주 막는 것만으로도 빡세네, 진짜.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